쌍벽을 이룬 화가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이 화가는요, 정말 여러분들이 보면은 아, 이 사람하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. 네, 로이라고도 하고요. 루이라고도 하죠. 네, 대부분 근데 또 로이라고도, 한국에서는 로이라고 하죠. 로이, 이분은 아마도 독일 쪽에서 이민한 그런 혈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로이 리히텐슈타인이라는 작가예요. 이름이 좀 어렵죠. 그래서 앤디 워홀은 이름이 쉬우니까 이름이 막 이렇게 입에 붙는데 이 사람은 좀 이름이 좀 어려우니까 이름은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. 그러나 그림은 다 알죠. 리히텐슈타인의 작품 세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 그림 다 아시죠? 네, 이 그림은 이제 팝아트의 그 앤디 워홀의 스타일 하고 이 사람의 이 애니메이션의 모티브를 가지고 만든 작품이 이 사람이 그냥 이 사람 거가 된 거죠. 그 1960년대에 전시에 이 사람은 맨하탄 출신이에요. 맨하탄에서 태어났고 아버지는 그 부동산 중개인으로서 돈을 많이 버셨어요. 그래서 맨하탄에서 그 중심가에 방이 7개가 있는 그런 저택인 거죠. 맨하탄에서 방이 7개면 저택인 거예요. 그런 저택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고 아주 그 토백이 뉴욕인이라고 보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약간 여유로운 집안에서 교육을 잘 받았고요. 그러나 이제 그 예전에는 뉴욕이 이제 막 형성이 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뉴욕에 있는 그런 대학이나 이런 것을 학교로서는 뉴욕은 인정을 별로 하지 않았었습니다. 그 1950년대 뭐 이 사람이 학교를 다닐 때는 40년대잖아요. 40년대에는 뉴욕은 막 그 돈이 이렇게 흘러서 모이는 곳이지 교육의 도시는 아니기 때문에 이 아버지는 뉴욕에 있는 학교를 보낼 생각은 없었죠. 그래서 오하이오 주립대학을 나왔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미대를 나오지만 미대에서 학위가 있는 학교였어요. 그래서 유일하게 화가 중에서 특이하게 석사학위까지 하고 나중에 뉴욕 주립대에서 조교수를 하는 그 이력을 갖고 있죠. 그래서 그냥 화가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학교의 교직으로서 교수로 진출하게 하려고 이 아버지는 이제 오하이오 주립대학교 미대를 나오게 했습니다. 그래서 그 교사 자격을 갖고 이분은 이제 대학에서 또 근무를 했던 그런 이력을 갖고 있는 분인데 이분이 그 당시에 추상표현주의, 그러니까 잭슨 폴록이 미국인으로서 첫 번째 그 화가로서 명성을 얻게 되면서 추상표현주의가 그 당시에 뉴욕에서 엄청나게 많은 그 그림을 그리는 분들에게 비슷한 그림을 그리게 한 거죠. 그 페인팅을 이렇게 흘리거나 그런 것들을. 그런데 이분이 그 당시까지는 무명인이었어요. 37까지. 그랬는데 어느 날 그 당시에 가장 그 유행했던 게 미키마우스였거든요. 만화라는 게 세상 최초로 발생을 한 거예요. 그래서 TV가 최초로 나왔죠. 만화가 나왔죠. 라디오가 나왔죠. 막 이러다 보니까 그 대중매체라는 게 미국을 다 흔들고 있었거든요. 아들이 한 5살쯤 된 아들이 모르잖아요. 아빠는 계속 그림을 그리는데 추상표현주의는 이 사람의 그림은 어떤 스타일이었냐면 그냥 칼라로 이렇게 면으로 칼라가 막 있는 그냥 그런 그림이었거든요. 근데 추상표현주의는 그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를 잘 모르는 그런 그림이잖아요. 그냥 흘린 거죠. 그래서 아기가 볼 때는 아빠가 장난치는 걸로 보이고 미키마우스의 그 만화 그림이 너무 잘 그린 그림으로 보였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아빠는 이 미키마우스보다도 그림을 못 그리는 것 같아 라고 아빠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. 아빠는 그림 그리는 사람 맞아? 이 만화 봐. 내 만화책 미키마우스 너무 이 사람이 잘 그렸잖아. 막 이렇게 했는데 진짜 그것이 이 사람에겐 충격을 줬어요. 그래서 자기 아들한테 미키마우스를 유화로 이렇게 자기 캔버스에다가 그려서 아빠가 더 잘 그리지? 그러면서 보여준 거예요. 근데 자기가 그걸 딱 그리면서 영감을 얻었어요. 지금 추구하고 있는 그 팝아트고 모던 아트는 결국에 그 모든 사람이 알아볼 수 있는 그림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이거야말로 모든 사람이 알아볼 수 있는 그 시대를 관통하는 그런 그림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죠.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당시에 굉장히 히트를 치고 있는 연재 만화 시리즈가 있는데 그 시리즈의 여자 주인공이에요. 이 그림을 캔버스에다가 데코에다가 이런 걸 막 이렇게 그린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그 만화는 찍어냈기 때문에 이렇게 확대를 한다면 검은 점들이 있거든요. 그 검은 점을 여기에다가 다 이렇게 동그랗게 찍어낸 거예요. 그걸 밴데이 점이라고 합니다. 그랬더니 이 스타일을 아무도 하지 않은 스타일인데 너무 특이했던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 그림이 전시에 냈는데 그 당시에 앤디 워홀도 애니메이션을 생각했어요. 그래서 앤디 워홀도 애니메이션 같은 이런 그림을 동시에 낸 거예요. 근데 차이는 뭐냐면 이 bandage 점이라는 검은 점을 이 사람은 갖고 있었고 앤디 워홀의 애니메이션은 점이 없었어요. 거기서 뭔가 품격이 확 달랐어요. 근데 앤디 워홀은 똑똑하기 때문에 이 애니메이션 쪽은 로이 거가 돼버렸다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꼈어요. 그래서 그날 이후로 집에 가서 애니메이션 그림은 하지 말자라고 결심을 하면서 다른 그림을 찾은 게 지금의 앤디 워홀의 그림인 거예요. 서로 완전히 다른. 그러니까 예술이라는 거는 자기만의 스타일이어야 되고 그리고 세상에 없던 것을 보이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게 혁신인 거죠. 근데 이 그림이 우리나라에서 유명해진 것은 홍라희 여사님이 이 그림을 어마어마한 가격에 그 당시에 500억이었을 거예요. 이 그림을 샀는데 사람들이 이 그림이 그렇게 비싼 그림이고 대단한 작가라는 게 우리나라에 알려지게 됐죠. 그래서 그때 이제 그림을 사는 것이 세금을 안 내거든요. 그래서 이게 그 재산을 은이게 한 방법이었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막 알게 됐죠. 그래서 유명해진 이 그림입니다. 이 사람의 그림을 보면은 그 통속적인 것을 오히려 내세워요. 그래, 대중이잖아. 대중이 그래 다 니네가 느끼는 게 뭐야? 남녀 간의 사랑이지? 로맨스지? 그 얘기를 던져줘요. 그러면서 이 사람의 주제는 로맨스와 전쟁 그 두 가지입니다. 그때 2차 세계대전에서 이 사람은 출전을 해서 유럽에서 그 군인으로서 생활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전쟁 그리고 남녀 사랑 그것을 주제로 했죠. 그동안 그 그림에서는 남녀 간의 사랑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은 굉장히 질이 떨어진다라고 주제로서 생각했던 부분이거든요. 그런데 이 통속적인 주제를 가지고 그냥 확 찔러버리는 거예요. 너네들 사실은 이 남녀 간의 사랑 가장 관심 많은 거 아니야? 하고 반문하는 거죠. 그리고 이 통속적인 어떤 스타일에 대해서는 그렇게 얘기하죠. 결국 인생이 통속적이야. 그리고 헐리우드의 영화의 어떤 한 장면처럼 인생은 짧아. 그리고 그 짧은 인생에서 굉장히 그 희노애락이 다 있잖아.
그게 결국 특별하지 않아. 너의 인생만 그렇게 성스럽지도 않거든. 다 그렇잖아. 라는 그런 어떤 현대적인 세계관을 그냥 던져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이 처음에는 이렇게 그림만 있었거든요. 나중에는 말풍선까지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서 그 어떤 형태와 그 다음에 메시지의 결합이라는, 그림에는 글자가 존재하지 않아라는 그동안의 어떤 귤 그런 것까지도 깨트려 버렸죠. 그러니까 TV의 보급, 대량 생산, 소비 문화, 자본주의의 산물 이런 것들 있죠. 그래서 결국에 니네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야? 돈 있는 남자 좋아하잖아. 그런 걸 말하는 거죠. 이 여자들한테. 이 사람은 남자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마초의 남성 스타일이 미국의 큰 문화로 자리를 잡아서 백마탄 왕자를 만나려고 하고, 남자가 결국에는 어떤 일의 해결점은 다 남자가 해주는 거야. 여자가 하는 거 아니야. 강한 남자를 만나야 돼 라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어떤 남녀의 모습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이제 찌르는 거죠. 그래서 대중문화를 그 미술은 굉장히 고급지고 그냥 소수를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그런 것을 이제 앤디 워홀은 막 찍어내는 방향으로 대중 아트라는 것을 만들었다면 이 사람은 그 생각이죠. 대중의 그런 어떤 문화를 미술이라는 아트의 세계로 끌어올려놨고, 그 만화라는 대중 통속적인 그 문화를 고급적인 문화로 만들었고, 그리고 이제 그 이런 결국에 내 삶도 이 통속적인 것과 그리 다르지 않다라는 거. 그러면서 이 그 작품에다가 이제 글까지 넣었죠. 이 되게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작품을 걸기만 하면요, 그냥 바로 그냥 팔리는 거예요. 그 전시장에서 제1번으로 작품이 잘 팔리는 게 로이의 그림이었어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냥 공부할 필요도 없고 그냥 내가 좋아서 집에 걸고 싶으면 그건 아트지라는 새로운 관점의 그 예술 작품을 만들어 놨어요. 이거 보고 이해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거기다 글까지 있죠. Maybe 그는 뭐 이러면서 이제 글씨가 써 있잖아요. 그러면서 어쩌면 이제 그 사람은 스튜디오에서 떠나지 못할 거야. 그 사람이 아팠을 거야. 그게 뭐냐면은 여자가 그 남자랑 만나기로 했는데 그 남자가 안 온 거예요.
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럴 때 여자가 이 남자는 자기가 싫어서 딴 여자한테 갔을 수도 있고 배신을 한 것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 여자는 마음속으로 그 남자를 믿고 싶은 거잖아요. 아니야. 그는 그림 그리는 화가를 남자친구로 둔 거예요. 예를 들면 그 스튜디오에서 아직 떠나지 있는 거야. 그리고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을 거야. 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그런 장면인데 이거 연속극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쵸? 근데 사실은 그 남자는 딴 데가 있는 거죠. 요런 되게 재밌는 작품들을 했고요. 이 차 안에서라는 이 작품도 이 남자의 그 눈빛 좀 보세요. <laughs> 그 남자는 그 남자의 마초 정신에 옛날에는 말이 있었다면 지금은 차가 있죠. 이 자동차라는 것은 소비 문화와 현대 문명의 가장 중요한 매개체예요. 남자의 권위와 그 어떤 부를 상징하는. 그래서 멋있는 차에다가 금발의 미녀를 태워서 달리는 거. 이게 그 미국의 어떤 1950, 60년대의 상징적인 것을 뜻하거든요. 성공한 남자가 금발의 미녀를 옆에 태우고 스포츠카를 타고 가는 거죠. 그것을 이제 이렇게 이 작품으로서 나타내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 보면 저 여자는 여자가 승리한 거예요? 남자가 승리한 거예요? 이 여자는 또 멋있는 남자의 멋진 차를 내가 타고 호피의 옷을 입었잖아요. 호피의 <laughs> 옷을 입고 달리고 있는데 이 여자는 이 여자대로 지금 생각이 있는 거죠. 내가 성공했어. 나는 이런 차를 타고 가고 있네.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 남자는 무슨 생각할까요? 내가 미녀를 옆에 태웠어. 넌 나의 액세서리야. 그거 너 알아? 막 이러면서 너는 오늘 나의 액세서리일 뿐이야. 뭐 이런 거죠. 그런 거. 이거는 그냥 일회성이라는 것을 이 어떤 1950, 60년대에 산업혁명 이후에 큰 부를 갖게 된 뉴욕의 그 많은 펀드 매니저와 주식의 그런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갑자기 부자가 된 그 남자의 어떤 허상. 이거는 일회성의 어떤 사랑이라는 거지. 진짜 이런 식의 사랑은 찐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그림으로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. 되게 재밌지 않아요? 이 그림은 절망인데요. 딱 봐도 또 연속극 그거죠. 그래서 여기 또 써있죠.
That's the way. 그거야. 그거라고. 그러면서 나는 이제 내가 그러지 말았어야 돼. 뭐 이런 거죠. 나는 이제 절망적이야. Hopeless. <laughs> 절망적이야. 희망이 없어. 내가 그때 그렇게 시작했어야 돼. 뭐 이런 거죠. 그러니까 거기에는 많은 그 상상을 할 수가 있죠. 무슨 사건이 벌어졌는지. 분명히 어떤 남자 때문에 벌어진 일이지 이거는 비즈니스 때문에 이런 표정 아니거든. <laughs> 그렇죠? 그래서 그 당시에는 여자의 모든 관점은 멋있는 남자를 만나는 거. 그리고 여자는 그 남자의 사랑을 갈망하는 하나의 그런 사람이라고 이렇게 약간 그런 금발로 나타내잖아요. 금발의 미녀의 어떤 이거 잘못된 거잖아요. 자기가 성공해야지 어떤 남자를 통해서 하려는 것은. 그래서 그런 허상에 관한 시리즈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소비 문화와 그 어떤 대중문화의 허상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전쟁 시리즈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그 2차 세계 대전의 어떤 그런 이야기예요. 폭격을 맞고 뭐 하는 그런 시리즈. 그를 생각할 때라는 것도 여기도 많은 것들이 들어있는 거죠. 이 남자한테 뭐 버림받은 거죠. 그래서 그 만화의 그 당시에 굉장히 유명했던 만화인데 저 만화의 주인공을 자꾸 보다 보면 떠오르는 남자 있지 않아요? 생각나는 남자 없어요? 이때 이런 것들이 다 발생했거든요. 슈퍼맨. 슈퍼맨의 헤어스타일이나 그 남자의 이렇게 턱이 각진 그런 남자의 모습. 그게 여기서 슈퍼맨이 나온 거죠. 그러니까 여자들은 슈퍼맨을 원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또 이 작가는 이런 말을 해요. 책에 보면 forget it, forget me. <laughs> 그것도 잊어. 그리고 나도 잊어줘. <laughs> 그거거든요. 제발 너는 그냥 일회성이었어. 나를 잊어줘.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forget it, forget me. 그게 그 당시에 이제 문구였어요. 익사하는 여자라는 이 만화가 있는데 여기도 보면은 막 또 하면서 이제 울면서 브래드에게 요청을 하기보다는 차라리 죽는 게 나아. 그런 브래드에게 도움을 요청하느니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나아. 이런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남자를 믿지 말았어야 돼 라는 거거든요. 이런 걸 계속하면서 그 어떤 대중매체, 헐리우드 스타, 그런 어떤 허상을 쫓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에게 미리 이런 걸 재현해 주면서 경고를 하는 거죠. 그건 옳지 않아, 이렇게.
그 알로하라는 이 제목은 이제 글은 없는데 그 보통 우리가 남자랑 만나가지고 가고 싶은 데가 어디예요? <laughs> 하와이죠. <laughs> 네, 하와이입니다. 이게 드림인 거죠. 그러니까 그 여자들이 꿈꾸는 드림이죠. 그래서 그런 것을 표현한 거고요. 나중에 이제 말년에는 붓 시리즈가 있었어요. 근데 이 붓 시리즈는 뭐냐면 17세기 이후에 그 붓터치에 의한 그 천재들의 어떤 표현, 그런 것이 이제 인상주의까지 그 붓 표현이 계속 진행된 그림의 어떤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 붓터치였죠. 근데 그 붓터치를 이렇게 이제 만화처럼 한 거예요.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붓터치로 그림을 꼭 붓으로 그렸던 그 그림의 세계는 끝났어. 그러니까 이런 정통적인 그림 방식의 종말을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붓터치라는 그림이 있었고요. 이것도 피아노를 치는 여자도 피아노를 치면서도 이렇게 말풍선에 글이 있죠. 뭐라고 써 있냐면 그가 손에, 그러니까 화가예요. 남자친구는 화가인 거예요. 손에 붓과 팔레트를 쥐고 그림을 그리고 페인팅을 하고 있는 동안에도 그는 나를 생각하고 있어. 이런 거 있잖아요. 여자들 연애할 때 자기야 늘 내 생각만 해. 뭐 이런 거. 나는 일하고 있지만 내 머릿속엔 자기밖에 없어. 막 이런 멘트가 이렇게 오고 가잖아요. 근데 그런 여자가 이쁘게 공주처럼 피아노를 치고 집에서 있으면서도 그 남자는 내 생각을 하고 있을 거야라는 이 착각, 가장 큰 착각이죠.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죠. 네. 그래서 이런 그 현대 문명의 어떤 남녀 만남에 대한 허상, 결국에는 그게 인생에 대한 허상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누구에게 기대거나 내가 누구에게 뭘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사실 이룩해야 되는 게 현대 모더니즘이잖아요. 근데 그 고전적인 마지막에 세계관을 버려야 되는 게 이 남녀 간의 관계성인 거죠. 여자가 남자에게 뭔가 그 귀속되고 결국에는 그 남자의 하나의 그 귀속물이죠. 그래서 제가 사실은 맨날 내가 그 우리 남편이 돈을 많이 벌고 있고 내가 경제적인 능력이 없을 때는 내가 이제 친구들한테 아, 내가 아직 노비 문서를 못 찾았는데 노비 문서 찾으면 나는 이제 노비에서 풀려나 막 이런 말을 한 수백 번을 했거든요. 나는 왜 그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나의 세계관 때문에 제가 돈을 벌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의 돈을 쓸 때마다 나는 노비인 느낌이 들어요. 왜냐하면 그 사람이 이거 해놔. 오늘 아버님한테 갔다 와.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를 내가 다 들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서 이건 노비다.
나의 생각이 없다. 인간은 남자든 여자든 동등하게 경제권을 가져야 된다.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붓자국이라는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오늘 작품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오늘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그 미국의 가장 유명한 작가 그 3명 중에 한 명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앤디 워홀하고 이제 로이 리히텐슈타인의 그림은 정말로 정말로 많이 걸려 있어서 미국에 가면 더더욱 많고 그리고 이제 여기저기서 그 비슷하게 복사된 것들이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작가는 반드시 알고 지나가야 되는 아주 중요한 모던 아트의 양대 산맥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분은 이제 그 97년에 돌아가셨어요. 굉장히 오래 살았죠. 오래 살았고 좋은 가정과 그 한 명의 부인과 아들 둘하고 굉장히 그 화목하게 이 사람은 정말 인생이 평탄한 사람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정상적인 그런 그 멘탈을 갖고 있었고 돈도 엄청나게 벌었고 모든 것을 다 무난하게 성공한 그런 작가입니다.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이 모던 아트에서 모든 세계관은 뒤바뀌면서 최초인 것이 중요한 시대가 됐죠. 아무도 하지 않은 최초가 가장 돈이 되는 마케팅이 됐다는 거죠. 그 다음부터는 미술계에 남이 하지 않은 것을 찾아서 모든 사람들이 나서게 된 거죠. 그래서 우리도 지금 마케팅이 그러잖아요. 최초이거나 최고이거나 그 두 가지가 가장 큰 마케팅에는 중요한 핵심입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명품샵을 할 때 마케팅 책을 보면 그 얘기가 계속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에이즐락이라는 최초의 그 마케팅을 봤을 때, 야, 이거는 내가 꼭 해야 되겠다. 내가 안 하면 억울하겠다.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번에 그 메타도 거의 마이크로바이옴에 관계된 이렇게 그 업그레이드된 그런 제품은 최초인 것 같아요. 요새 저희 남편은 매일 이제 체험하잖아요. 자기 정말 너무 기가 막힌 제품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자기 몸이 매일 컨디션이 좋고 뭔가 몸이 이렇게 좋아진다라는 느낌이 든대요. 근데 저희 남편은 정말로 말이 없고요. 형용사를 안 써요. 그래서 그냥 표현이 없는 사람이에요. 저희 그 남편하고 한일전 이런 거 축구 보잖아요. 그러면 보통 막 소리 지르잖아요.
우리 애들하고 저하고 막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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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 막 이러고 막 그러면서 보잖아요. 근데 정말로요. 정말로, 정말이에요. <laughs> 그냥요. 고인돌처럼 앉아서요. 남자가 축구를 보는데 그냥요. 이러기만 해요. <laughs> 그리고 굉장히 웃긴 코미디를 봐도요. 우리는 막 웃고 그러잖아요. 근데 <laughs> 이래요. 정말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게 나는 신기할 정도예요. 그런 사람이 갑자기 요즘에는 아침마다 식사할 때 메타에 대해서 이만큼 얘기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번에 메타 강의하면 다를 것 같아요. 지난번에는 자기의 체험이 없이 공부만 하고도 흥분해서 얘기했고요. 이번에는 자기 체험이 들어갔잖아요. 이거는 정말로 대단한 물건인 것 같아요. 저는 우리 남편 때문에 놀라워요. 저런 사람도 흥분하는구나. <laughs> 그래서 정말 이 최초의 에이즐락 메타, 그쵸? 그냥 메타가 아니라 에이즐락 메타죠. 왜 회사가 에이즐락의 초월적인 <laughs> 제품이라고 이름을 붙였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 모더니즘이 주는 그 많은 이 현대 문명이 가져다주는 허상, 우리는 그 허상을 쫓는 사람들 아니죠. 그리고 그 남자만 오로지 찾겠다고 하는 그런 여자들도 아니죠. 지혜롭고 현명하고 멋있는 여자들, 그리고 멋있는 남자들의 집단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추구했던 멋있는 사람들이 일하는 집단의 어떤 그 집단을 만든다는 저의 그 꿈을 여러분들이 이루어 주시고 계십니다. 제가 이런 강의를 해도 들을 사람이 없으면 이 강의가 그만둬야 되는 거죠. 수강자가 <laughs> 없어서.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속 이어주고 계셔서 제가 또 이렇게 계속 1년 넘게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. 다 모든 것은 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있기 때문에 역사는 이루어진 것 같아요. 정말 앞으로 그 미라클 트리에 얼마나 많은 성공자들이 이 금요일을 바톤을 잡아서 더 멋진 수업을 하게 될지 상상하면서 매일매일 보내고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이 로이의 작품을 통해서 재밌으셨나요?